저는 전북 출신이긴 하지만 올해 사월 이일 날 대광법이 통과된 거 알고 계시죠?
네네, 잘 알고 있습니다.
대광법이 지난 백만 이상의 대도시에만 적용이 되다가 어, 드디어 이제 전 오십만 이상의 도청 소재지가 있는 도시에 대해서도 대광법이 적용이 됐습니다. 올해 대광법 그 오 차 시행 계획이 내년부터 다시 시행되죠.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지방 각 지자체 의견을 수렴, 수렴하고 있고 공청회도 열고 있, 있죠.
네네. 네네, 그렇습니다.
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습니까?
저희가 뭐 다른 지자체의 경우에는 그 수요조사를 받아서 각 권역별로 저희가 설명회도 하고 그다음에 교통연구원을 통해서 수요조사라든지 이런 부분을 해왔습니다.
예,
근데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 주신 전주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금년 그 시월 말부터 이제 시행이 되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올해 그 법이 개정돼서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전주권은 별도로 지금 국토연구원에 이제 급히 이제 의뢰를 해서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.
예.
저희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와 긴밀하게 지금 협조를 해서 그 단축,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다른 권역에 비해서 늦지 않도록 지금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.
지난번 그 국토부 장관께도 신신당부했지만 그만큼 전북이 삼십 년 동안 대광법을 적용받지 못해서 어, 교통 환경이 열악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지역 소멸의 위기에 처한 것은 명확합니다.
네네. 네네. 네. 네네.
차관님께서 꼭 관심을 가지시고 이 대광법이 적절히 전북 도민들의 염원에 맞게 적용될 수 있도록 꼭 한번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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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심하고 이행하겠습니다.
또 여기 한 가지 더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차, 차관님, 혹시 전, 서울에서 전주 케이티엑스 타고 가보신 적 있습니까?
네. 뭐 최근에 가본 적은 없습니다.
어, 혹시 그러면 어, 저 예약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?
그것도 뭐 저, 예, 안 해봤.
그래요? 저희가 어, 저도 이제 전주에서 일주일에 보통 서너 번 전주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하는데 정말 저, 전라선 전주 용산 예약이 너무나 어렵습니다.
네.
그리고 실제로 어, 전주 시민들도 또 서울, 서울에 계신 전주에 갈 때 그 예약이 너무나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제가 전주역에서 내, 내릴 때마다 왜 이렇게 전, 전라선은 이렇게 예약이 어렵냐, 기차 예약이 많은 말을 듣는데요. 혹시 전라선 이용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?
전라선의 이용률은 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지금 저 알고 있습니다. 정확한 뭐 수치는 제가 기억은 못 하는데요. 네.
예, 뭐 취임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모르시겠지만 예약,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용률이 약 백십일 퍼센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열 좌석, 백 좌석 가지고 백십일 명이 탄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전라선 예약 좀 기차 증편을 해달라 이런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했는데 케이티엑스 입장은 뭐 차량이 부족하다, 또, 어, 철도 역량이 부족하다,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다, 이런 똑같은 답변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.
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라고 감사원에서 지적을 한, 걸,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차관님 들어보셨어요?
뭐 거기까지는 제가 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.
이게 이제 전북의 이제 어, 수도권과 지방으로 해서 소외를 받고 또, 또 저- 호남에서도 소외받고 이 전북인들이 갖는 소외감이라는 게 삼중 소외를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전라선 케이티엑스 타고 다닐 때마다 그 예약이 어렵고 더군다나 그 전주역에서 내릴 때 이 초라한 전주역을 볼 때마다 전주 시민들께서 전북 도민들께서 왜 이렇게 소외를 받고 있느냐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저도 그 기차를 타고 다닐 때마다 평균 한두 번 정도 얘기를 듣습니다. 왜 이렇게 예약이 어렵냐, 증편이 안 되냐 라고 그 질문을 받는데 우리 차관님께서 생각하기에 앞으로 전라선이 이렇게 예약이 어려운 이유하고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, 좋을 건지 어, 국토부의 계획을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.
뭐 일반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. 이게 이제 그 다른 지역 같은 경우도 뭐 제가 뭐 오늘 여기서 이제 의원님께서 의원님께 말씀드리긴 좀 곤란해서 나중에 따로 보고를 드릴까 했는데 의원님께서 또 말씀을 주시니까. 그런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증편 요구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느 특정 부분을 또 증차를 하다 보면 다른 지역에서 빼와야 된다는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그 지금 두 가지 문제점은 있거든요. 그 의원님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오송평택의 그, 그 용량이 적어서 차량을 증편하기가 어렵다는 측면, 또 하나는 그 차량 수급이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에 그 오지를 못하고 이천이십, 이천이십칠 년에 이제 그간 주문했던 물량들이 이제 들어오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 그간의 이제 답변이었을 겁니다. 근본적인 대책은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다시 한번 검토를 의원님 말씀 주셨으니까 뭐 그런 여지가 있는지 또 예비 차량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런 것까지 제가 한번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예, 감사합니다.